바디프로필 도전 가자! 작년 5월달부터 시작된 다이어트, 5월달부터 헬스를 등록하고 매일매일 꾸준히 반복적으로 쉴 새 없이 매일 꾸준히 운동을 해왔습니다. 처음에는 일주일에 하루 쉬는 간격으로 주 6일 운동을 하였고 식단 조절을 하였습니다. 여태까지 달려온 시점 열정적으로 달려왔지만 정말 근육을 키우기란 나 자신을 매일 죽일 듯한 고통이 따랐습니다. 복근 운동하면서도 매일매일 30분, 20분 반복적으로, 그리고 어깨와 어깨 운동, 가슴 운동, 가슴 쪽에는 체형 따라 다 틀린지 지방이 많아서 가슴 근육을 키우기가 좀 어려웠고요. 복근 운동을 정말 고통스럽게 한 날은 그냥 꾸준히 누워서 30분 동안 한 적도 있습니다. 땀이 매일매일 송글송글 났고 땀이 흐를 정도로 고통스럽게 운동하였습니다. 한 7개월 정도 됐을 때쯤에 한 25kg가 빠진 것 같아요. 체지방은 빼기가 쉬우나 근육을 성장시키기란 매우 어렵고 고통스러웠습니다. 그렇게 달려온 한 7개월 정도 때 지금 80kg가 됐습니다. 체지방을 더 줄이고 약 2달 뒤에 바디프로필 사진을 찍어볼 예정입니다. 화이팅!